정혜와정토. 시방의 모든 부처님들로 더불어 동일한 지혜의 바다며 동일한 법성이로다. 그런데 중생들이 종일토록 그 가운데 살면서도 스스로 그 은덕을 등지는 것인 줄 알지 못하도다. 이러한 취지를 알지 못하는 자는 탐착하는 마음으로서 불경계를 구하나니 모난 나무를 가지고 둥근 구멍에 맞추려 함과 같다. 또 어떤 행자는 품성이 들뜨고 거짓되어서 마음의 법문을 믿고 즐거워하며 닦고 익히지만 작은 것을 얻었으면서 곧 만족하게 여기어 더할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리하여 지견이 뚜렷하지 못하므로 본성만 믿고 만행을 닦지 않으며 또한 정토를 구하지 아니하고 왕생 구하는 자를 보면 경멸하게 여긴다. 이러한 위의 두 가지 사람은 불법의 마음을 잘 쓰지 아니하여 막히게 되고 장애가 되나니 슬프고 아픈 일이로다. 만일 최하근기의 지혜스러운 눈이 없는 이들이므로 부처님의 이름을 불러서 희유함을 찬탄하게 하는 것인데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어찌 수행하는 것을 허물을 삼으랴. 또 어떤 행자는 타고난 기질이 강대하고 감정이 아주 깊어서 이 마음의 법문을 들으면 당황하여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지만 저 부처님의 백호광명을 간하거나 범자를 간하거나 경을 외우거나 부처님을 생각하라 하면 이 같은 수행에는 정신을 집중하여 산란함이 없게 된다. 그리하여 능히 망상을 다스려 번뇌의 장애를 입지 않고 청정한 범행을 성취하게 되나니 이 사람은 처음 닦을 때부터 도와 잘 감응하게 되어서 마침내 유심삼매에 들게 되므로 또한 부처님 뜻을 잘 아는 자라 하겠다.
비석화상의 고송염불 삼매보학론에 큰 바다에 목욕하는 자는 이미 일백냇물을 쓰는 것이고 불명을 염하는 자는 반드시 삼매를 이루나니 또한 여의주를 흙탕물에 넣으면 흐린 물이 맑게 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염불을 산란한 마음에 던지면 어지러운 마음이 부처로 될 것인데 일단 이렇게 개합하고 나면 마음과 불을 쌍으로 잇게 된다. 쌍으로 잇는 것은 정이고 쌍으로 비추는 것은 해인데 정과 해가 고르면 어찌 마음이 그대로 불이 아니며 불이 마음이 아니겠는가. 마음과 불이 이렇게 되고 나면 만가지 경계와 만가지 인연이 삼매 아님이 없나니 누가 다시 마음을 일으켜 생각을 내어가지고 고성으로 부처님을 부를 것을 근심하라 하셨다. 반야경 가운데 문수보살께서 염불하여 일행삼매 얻음을 밝힌 것도 또한 이와 같은 것이니 이 뜻을 요달하지 못하면 도리어 상을 사모하는 정으로 불상을 간하고 불명을 생각하게 된다. 이렇게 날이 오래고 해가 깊으면 흔히 마구니 경계에 끄달린 바가 되어 엎어지고 자차지면서 대중어깨 달리게 되는데 이와 같이 헛된 공부를 수고로이 하여 일생을 뒤집어 엎는 사람들을 요사이 자주 보고 듣게 된다. 이것은 다 십계의 의보, 정보와 선악의 인과가 오직 마음으로 지은 것이어서 그 본체는 얻을 수 없는 것인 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혹 안전 가운데 하늘사람과 상호가 구족한 보살상과 여래상을 보기도 하고 혹 단정한 남녀를 보기도 하며 온갖 무서운 상과 갖가지 현혹된 일을 설하는 것을 보기도 한다.
또 비록 바깥 상은 아니지만 자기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마구니의 일을 따라서 나쁘게 깨달은 그릇된 지견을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이런 때에는 혼미하여 살피지 못하므로 구해낼 지혜가 없으니 마침내 마구니 그물에 걸리게 되거니와 진실로 슬픈 일이로다. 기실론에 이르지 않았던가. 마땅히 오직 마음뿐인 줄 생각하면 경계가 곧 사라져 마침내 스스로 가리운 것이 아니니라 곧. 또 행자가 항상 지혜로서 관찰하여 마음을 삿된 그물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마땅히 바른 생각을 부지런히 하여 취하지도 말고 집착하지도 말라고 하셨으니 이 뜻이 이와 같거늘 어찌 대상을 쫓아 마음을 등지고서 부처님의 보리를 구하겠는가. 요사이 행자들은 흔히 말하기를 모름지기 염불하여 왕생한 다음에야 무슨 일이 있으랴고 한다. 그러나 극락구품의 높고 낮음이 다 마음 가운데 신해가 크고 작고 밝고 어두운 정도에 따라 나타난 것인 줄 모르도다. 경에도 첫째가는 진리를 알아서 부지런히 닦아나가는 자로 상품을 삼는다고 했거니 어찌 총명영리한 마음을 가지고 우둔한 근기됨을 달게 여김으로 첫째가는 진리를 모르고 다만 부처님 이름만 부르랴. 만선동기집에 구품의 왕생이 상하로 다 통하나니 혹하여 된 나라에 태어나서 부처님의 응신을 보기도 하고 혹 부처님의 원력으로 세의보토에 나서 부처님의 영구한 몸인 진신을 보기도 하며 혹 하루 저녁에 지상의 보살이 되기도 하고 혹 겁을 지낸 뒤에야 소승을 증득하기도 하며 혹 영리한 사람도 우둔한 사람도 있고 혹 주의가 집중된 정신과 산란한 정신을 받기도 한다고 했다.
이에 알라. 예나 지금이나 깨쳐 사무친 사람은 비록 정토를 구하지만 진여를 깊이 믿어 정혜를 오로지 했기 때문에 물질적 모습과 장엄 등의 일이 오고감이 없고 분한을 여의어서 오직 다음을 의지해 나타나는 것이며 진여를 여의지 않음을 안다. 따라서 범부와 이승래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보는 것이 밖으로부터 들어오는 것인 줄 모르고서 물질적인 분한을 취하는 것과는 같지 않다. 그러므로 한 가지 정토에 난다고 하지만 어리석고 지혜로움의 차이가 하늘과 땅 같거니 어찌 이제 대승의 유심법문을 배워서 정과 혜를 오로지 함으로 마음 밖에 물질적 분한을 인정하는 범부와 소승래의 소견에 떨어짐을 면하는 것만 하랴.